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아, 오늘도 오랜만에 왔죠? <laughs> 오늘은 지난번부터 같이 그려보고 싶은 포도송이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포도, 포도나무는 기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뭐 열매는 풍성하건, 풍성함이라든가 다산을 상징한다고 하니까요. 우리 예쁘게 그려서 지인분들과 함께 나눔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음, 연습부터 먼저 해볼 건데요. 재료는 어, 신한 전문가용 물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을 주로 해서 쓸 거거든요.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Prussian blue, violet, sap green, red 이렇게 쓸 거예요. 그리고 붓은 음, 따쟁이 지난번에 썼던 미나필 있잖아요. 미나필 소. 그다음에 이것은 이제 뭐 대중소는 나눠져 있지 않은데 칠성당 필방이라고 그래서 어, 미나필 어, 요 붓과는 얘가 한 일 센티미터가 좀 넘, 넘는다면 어, 요 두 번째 긴 붓은 한 이 센티미터가 되는 것 같아요. 길이가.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이거는 세필입니다. 음, 세필. 요거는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어쨌든 꼭 붓이 꼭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은데 어쨌든 좀 이렇게 풍성하게 있어서 통통하게 되어서 물을 좀 많이 머금을 수 있는 붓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어, 나중에 올릴까 하다가 너무 늦어지는 것 같아서 올리는 거니까 어, 목소리는 듣기 싫더라도 <laughs> 좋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화선지를 준비해 왔고요. 화선지에 좀 충분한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레드 계열과 그다음에 블루를 섞어서 원하시는 농도의 보라색 계열을 포도, 원하시는 포도 컬러죠? 이렇게 맞추셔서 아래쪽에는 먼저 먹인 레드와 끝에는 보라색 계열을 투톤으로 나오게 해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투톤으로 나오죠? 이것을 가지고 두 번에 걸쳐서 그리실 건데요. 하나, 둘, 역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추가로 또 색상을 먼저 연한 색, 그다음에 진한 색 단계로 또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원을 그리시면서 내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농도에 맞춰서 색상을 하시면 되는데 너무 붉은 톤이 많이 나오신 것 같다 그러시면 약간 보라톤과 붉은색 계열로 해서 일 단계를 만드신 후에 역시 레드 계열과 파란색 계열을 섞으셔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점점 점점 이제 색이 점점 붓에서 빠지면서 외곽으로 갈수록 좀 더 이제 밝은 색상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오늘 주로 쓸 색상은 그 레드와 블루 계열을 섞어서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양 사이드에는 너무 이렇게 진하지 않게 하셔서 가운데 중앙 부분만 비게 하여서 이렇게 포도송이를 차츰 그려서 벌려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쉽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잎을 한번 해볼게요. 어, 잎은 좀 큰 붓으로 해볼 건데요. 이렇게 사방 한 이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가 됩니다. 어, 이것을 가지고 이제 이번에는 잎을 해볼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sap green, 어, sap green은 어, 잎은 좀 다른 데다 해볼게요. 자, 요 색과 거실에서 하고 있는데 소리가 많이 울리네요. <laughs> 투톤을 약간 섞으셔서 먹을 살짝 섞을 거거든요. 더 원하시는 농도의 색이 나오시면, 나오시면 끝 부분에 먹물을 살짝 입히셔서 잎을 그려볼 건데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이렇게. 그러니까 잎의 모양이, 어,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작은 잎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너무 막 그렸나요? <laughs> 이런 식인데 이것을 이어서 자, 제가 조금 이해하시기 쉽도록 이 위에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크게 해서 한 번에 성공을 해야 될 텐데 말이죠. <laughs> 자, 먼저 일 단계 색 연하게 먼저 먹여주시고 끝부분에 살짝 먹물을 입혀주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시 좀 먹물을 묻혀서 이렇게 이런 형태로요. 자, 그 다음에 작은 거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잎사귀 모양을 생각을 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음, 이거는 작은 잎은 이렇게 세 잎 정도, 그 다음에 큰 잎은 하나, 둘, 셋, 넷, 아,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그리고 옆에서 본 모양 있죠. 또 한번 해볼게요. 아, 목소리가 지금 제 맘대로 안 나와가지고. <laughs> 자, 일 단계 색, 그 다음에 끝에 먹물만 하나, 둘, 이렇게 측면에서 본 거. 그럼 이제 반대로 이렇게도 보일 수 있겠죠. 끝에만 또 살짝 묻히셔서 하나, 이런 식으로. 음, 여기가 조금 밝은 색이 좀 덜 나왔는데요. 이런 식으로. 그럼 또 이쪽으로 된 잎, 살짝 아래쪽, 그 다음에 거의 정면, 그 다음에 왼쪽 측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무를 그려볼 건데요. 좀 먹물을 입히신 다음에 갈필 느낌으로 할 거라서 좀 빼줄게요, 먹물을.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을게요. 그 다음에 뭐 이쪽으로 이어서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겠고, 이쪽으로 이어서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세필을 이용해서 중간중간에 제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약간 넝쿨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요? 어, 잘게 뻗어진, 어, 뻗쳐진 것들인데 가는, 아주 가는 가지들, 가지들 같기도 하고 이걸 뭐라고 <laughs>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약간 넝쿨 느낌이 나도록 음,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런 것도 이용을 해볼 거고요. 좀 더 나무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점들을 찍어서 나무 느낌이 나도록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포도송이와 그 다음에 나뭇잎, 그 다음에 나무 이렇게 해서 어, 넝쿨까지 이렇게 해서 이것들을 이제 조립을 할 거예요. <laughs> 그 엽서지 안에 같이 이제 모아서 함께 해볼게요. 음, 이렇게 어, 오늘의 주 종이도 어, 지난번에 썼던 두 방지를 쓸 거고요. 어, 먼저 잎을 먼저 그려준 후에 잎 아래로 포도를 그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셉그림과 먹물을 살짝 섞어주세요. 이건 저만의 색상이니까요. 구독자님들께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처음에 먹이는 색은 연한 색으로 먼저 일 차로 먹여주시고요. 붓 끝에만 살짝 먹을 이용해서 아까 처음에 그렸던 거 생각나시죠? 한 이 정도에 먼저, 어, 좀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스케치를 먼저 하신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에를 좀 어둡게 해주고 싶어서요. 음, 마르기 전에는, 어, 그리셔도 되니까. 그 다음에 어, 살짝 측면으로 보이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약간 살짝 눕혀주실게요. 그래야 연한 색과 진한 색이 보이기 때문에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 또 연한 색을 충분히 먹여주시고요. 이제 마르면은 좀 더 이제 밝은 부분이 잘 보이실 것 같아요. 먹물 살짝 섞어주시고 충분히 먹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다음에 끝에 살짝 묻히셔서 음, 이번에 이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쪽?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볼게요. 응? 자, 이렇게 해서 요 안쪽으로 이제 포도송이가 오도록 해보고요. 음, 이쪽으로 살짝 옆쪽으로는 앞쪽 뒤쪽으로 포도송이가 보이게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측면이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음, 지금은 잎이 이제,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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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요렇게입니다. 여기에 이제 포도를 그려볼게요. 그리고 제가, 어, 상세 이미지는 항상 블로그에 올려놓고 있으니까요. 어, 정지된 화면으로 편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따쟁이 블로그로 오시면 됩니다. <laughs> 좀 붉은 톤 레드 계열하고 블루를 섞어서 먼저 원하시는 일 단계 색상을 만들어 주시고요. 연한 농도로요. 그래서 충분히 옮기신 다음에 블루 계열과 또 레드 계열을 섞으셔서 원하시는 농도의 보라색 계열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보신 다음에 정 가운데를 제외한, 가운데를 제외한 나머지를 두 번에 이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송이 해볼 거예요. 둘, 둘, 가운데를 남겨주시면서 그럼 이제, 어, 이 붓에 있는 물감이 조금씩 빠지면서 이제 점, 점차 점차 연해지거든요. 그래서 색이 많이 부족하면 또 색을 내셔서 음, 너무 진한 색 계열만 쓰시는 것보다는 색을 좀 다채롭게 변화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모습만 살짝 보일 수도 있겠고, 그리고 간혹 이제 물이 번지면서 가운데 부분이 밝은 부분이 없어질 때도 있긴 있는데, 어, 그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연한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이제 연한 색으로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원하시는 농도의 일 단계 색상을 만들어 주시고요. 블루와 레드를 섞으셔서 원하시는 농도의, 어, 포도색이 나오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두 번에 나눠서 하나, 둘, 음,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부족하시면 다시 물을 해주셔서 이렇게. 자, 이렇게 두 송이를 이렇게 해봤어요. 음, 원래 제가 했던 것보다는 살짝 좀 크게 꽉 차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되도록이면 잘 보이시라고 이렇게 해주었고요. 이게 알알이 맺힌 색깔이 예쁘죠? 그래서 중간중간 이제 색을, 어, 좀 부분적으로 더 올려주시고 싶거나 하시면 이렇게 마르기 전에 이런 식으로 색깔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laughs> 참 쉽죠? 마르시기 전에 색깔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자, 이렇게 해서 두 송이를 그려보았고요. 어, 이번에는 이제, 어, 나무 줄기를 한번 해볼게요. 나무 기둥을. 음, 약간 갈필로 하고 싶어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오는 걸로 해볼게요. 어, 물기를 좀 빼주시고요. 어, 너무 또렷하게 안 나오셔도 돼요. 음, 한 번에 성공해야 되는데 잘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어쨌든 또 역시 연한 색으로 먼저 충분히 먹여주시고 끝부분에만 진하게 해주신 다음에, 어, 엽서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음, 이렇게 이렇게 음, 먹물에 물이 많았나 봐요. 제가 갈필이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쭉 연결 쭉. 그 다음에 세필을 이용하셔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무 느낌이 나도록 찍어주세요. 어, 나무가 좀 이렇게 모습이 백 퍼센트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음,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 참고만 하실게요. 아까, 어, 처음에 나무 그리는 거 갈필로 해서 보여드린 거 맨 앞으로, 어, 참고해 주세요. 이쪽이 좀 두껍게 나오긴 했거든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잎맥을 그려 넣을 거예요. 음, 손 가시는 대로 그냥 편하게 이렇게 크게 크게 해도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다음에 쭉 줄기로 살짝 연결 주시고 사이사이 있죠? 사이사이를 이렇게 연결해 주실게요. 다음에 붓끝을 세우셔서 최대한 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포도에 점을 찍어줄 건데요. 포도 꼭지 부분에 정면에 향하고 있는 것은 앞에 찍어주시고 살짝 외곽으로 갈수록 바깥쪽으로 중심을 해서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어, 포도의 꼭지도 찍어보았습니다. 어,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넝쿨 느낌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음, 이쪽에 좀 갈필 느낌이 나도록 물을 꼭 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갈필이 더 예쁘거든요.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약간 이렇게 넝쿨식으로 될 수 있도록 음, 이쪽으로 한번 빼볼게요. 얇게 붓끝을 세우셔서 빠르게 흘러가는 게 좋습니다.
이쪽에 살짝 떠가지고 이게 화면에 여기 폰이, 폰이 있는데 붓이 닿을까 봐서 제가 어, 붓을 잘 못 썼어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음, 이쪽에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넝쿨 느낌으로 짠! <laughs> 이렇게 해서 포도송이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그 다음에 따쟁이가 좋아하는 금분입니다. 금분을 가지고 어두운 부분 쪽에 마무리를 좀 해볼게요. 물과 금분을 충분히 섞어주시고요. 얘도 충분히 가루가 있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어두운 부분 쪽으로 해볼 건데요. 손 느낌 가는 대로 이게 지금 빛에 따라서 여기 좀 보이시죠? 여기 안 넣는 것보다 저 개인적으로는 좀 넣는 게 좀 화사하고 예쁜 것 같아서요. 따쟁이가 또 반짝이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앞쪽에도 이렇게 살짝 넣어주는 게 저는 좀 더 쨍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주시고요. 위쪽으로 좀 더 포도송이가 올라갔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영상을 찍을 때는 제가 어, 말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다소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어, 갈필 느낌을 제가 못 보여드려가지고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하네요. <laughs> 잘 해드려야 되는데. 자, 여기에다가 살짝 위로 한번 덧칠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살짝 음, 거친 느낌을 한번 넣어봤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붓에 물감을 많이 빼시면 이렇게 좀 거친 느낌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약간 참고를 하시면서 하실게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글씨를 써 넣어 볼게요. 어, 이게 지금 포도송이가 크기 때문에 그냥 짧게 기쁨이라는 짧은 단어로 이쪽에 쓰고 도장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기쁨이라고 쓰고 글씨도 살짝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요. <laughs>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어, 어느 쪽에 찍어줄까요? 끝에 이렇게 해서 두 장까지 찍어보았습니다. 납간 대신으로 스탬프 이용하는 건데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음, 포도송이를 한번 그려보았고요. 자, 지금까지 한 것을 제가 한 것들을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로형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건 좀 꽉 차 보이지 않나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한 송이, 한 송이 크게, 그 다음에 가로 버전입니다. 가로 버전, 포도가 작아요. 이렇게 손가락 한 마디 정도? <laughs> 작기 때문에 좀 더 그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하고 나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세로 버전. 넝쿨이 되게 많고 앞뒤로 이렇게 있는 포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어, 처음에 이제 은은하게 하고 싶어서 제가 약간 파스텔 톤으로 너무 쨍하지 않게 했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색깔을 좀 쨍하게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완성을 하고 보니까. 그러니까 구독자님들께서도 어, 연한 컬러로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은은하게 또 이렇게 쨍하게도 이렇게 해보셔서 어, 마음에 드는 버전으로 어, 많이 많이 그리셔가지고 주변 분들과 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상세 이미지는 음, 따쟁이 블로그에 늘 올려놓고 있는 거 아시죠? 어, 블로그로 오셔서 어, 정지된 화면으로 편하게 놓고 어, 보면서 그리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상 참고하시고 이미지는 블로그로 오셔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오늘 거고요. <laughs> 따쟁이 다음 시간에도 어, 더 예쁜 엽서로 가져오도록 노력을 많이 많이 하겠습니다. 어, 따쟁이 이번 주에는 김장을 해서 너무 바쁘고요. <laughs> 오늘 김장 아직 안 하신 분들도 어, 김장 음, 맛있게 하셔서 음, 가족들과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따쟁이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안녕.